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 페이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형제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소아시아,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 그러니까 요렇게 지중해 있고 여기 이스라엘이 있으면 요 위쪽, 위쪽에 갈라디아 지역 조금 더 위에 그 윗지역에 일곱 교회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일곱 교회 마지막 교회를 보고 있지요. 이 일곱 교회는 어, 일곱이란 숫자는 성경에서는 완벽한 숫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완전한 숫자. 삼은 하나님의 숫자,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숫자, 뭐 십은 인간의 숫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칠 또한 완벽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나타내냐면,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이 세상, 지금 온 세상에 있는 교회들의 현상의 대표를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곱 교회 교회를 봤는데 이름이 정말 잘 안 외워져요. 저도 잘 못 외웠습니다. 근데 이제 요한계시록 설교하면서 외웠는데, 첫 번째 에베소 교회, 두 번째가 서머나 교회, 세 번째가 어, 버가모 교회인가요? 그리고 네 번째가 두아디아 교회, 다섯 번째가 사데 교회, 여섯 번째가 빌라델피아 교회, 마지막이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이게 뭔가 이름이 잘 안 외워져요. 근데 이제 교회 특성들을 생각하면 에베소 교회는 어땠죠? 겉은 멀쩡했으나 사랑이 없었다. 서머나 교회는 작은 교회였으나 목숨까지도 주께 내어드리는 믿음 있는 교회였다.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약속했던 교회. 세 번째 교회 버가모 교회는 어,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던 교회였습니다. 두아디아 교회는 에베소 교회랑 반대로 겉은 형편없어요. 근데 안에 사랑은 있어. 그랬던 교회고, 사데 교회는 어, 서머나 교회 반대되는, 완전 반대, 반대되는 죽어있는 교회다. 서머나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니까 죽어라 그랬는데 사데 교회는 죽어있으니까 좀 살아나라 이렇게 얘기했던 교회고, 빌라델피아 교회는 어, 라오디게아 교회랑 반대로 굉장히 작았던 교회지만 칭찬받았던 교회라면, 사데 교회와 마찬가지로 오늘 보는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 큰 교회인데 거의 죽어있는 교회, 죽었다고 보기엔 뭐 하기 뭐하지만 하여간에 하나님한테 혼나기만 한 교회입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예배 준비를 많이 못해서 이제 빨리 씻고 막 일어나고 밥을 못 먹었어요. 씻고 나왔는데 허기가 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이제 그 싱크대 앞에 시온이가 아침에 토스트 해달라 해가지고 빵을 두 쪽 구웠는데 하나 먹고 하나 남겨놨거든요.
퍽퍽살 텐데.
예?
딱딱할 텐데.
아, 딱딱하기도 하고 식었고 맛이 별로 없어요. 우유 따라서 먹는데 그 생각했어요. 이게 언제 맛있죠? 언제 맛있지? 막 구워서 따뜻할 때. 아, 근데 식으니까 맛이 있어요, 없어요? 어, 맛이 없어요. 겨우 우유가 시원하니까 우유랑 겨우 같이 먹었거든요. 물론 저에게는 일용할 양식을 요긴하게 쓰겠지만, 아, 참 미지근한 건 참 별 좋은 걸 못 주는구나. 그래서 음식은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는 밥솥에 있는 밥 보고 어, 식은 밥, 식은 밥 맞나요? 뭐라 그러죠?
찬밥.
찬밥, 찬밥이란 얘기를 듣고 이해를 못했었습니다. 왜 밥통 안에 따뜻한 밥인데 왜 차지? 근데 결혼하고 이제 밥을 제때제때 잘 얻어먹다 보니까 바로 한 밥은 맛있는데 이게 밥통에서 하루 이틀 지나면 아, 좀 터벅하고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아, 이래서 찬밥이라 그러는구나. 막 한 밥을 좋아하는구나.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 십육 절에 보니까 십오 절부터 어, 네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차지도 않, 차든지 덥든지 좀 해라. 그러면서 십육 절에 미지근해서 내 입에서 너를 토해내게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지리적인 상황을 알아야 되는데, 라오디게아 근처에 뭐가 있냐면 히에라폴리스라는 동네랑 우리 성경에 나오는 골로새라는 동네가 같이 근처에 있어요.
음.
근데 골로새의 물은 아주 깨끗하고 시원하답니다.
음.
아, 먹, 먹기 좋아. 히에라폴리스에는 온천이 나와요.
어.
온천이 콸콸콸 나와갖고 그 온천이 약효가 있어서 사람의 몸을 좋게 한다는 거죠. 덥든지 차갑든지 해야 되는데 라오디게아는 어떻게 하냐면 저기 히에라폴리스에서 흘러나오는 그 미지근한 온천물이, 그 뜨거운 물이 점점 흘러오면 어떻게 돼요?
미지근해.
미지근해져요. 그러니까 편하게 물은 오는데, 물은 많은데 그 물을 떠서 먹으면 어떻습니까?
갈증나지.
온천물 식혀서 먹으면 이상한 냄새나고 못 쓴다는 거죠. 역겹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덥거나 차거나 믿거나 안 믿거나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오늘 이 말씀은 뜨거워서 몸에 좋은 온천물이 되던가, 시원해서 아주 청량감을 주는 시원한 물이 되어야지 너희들은 미지근한 상태로 믿음을 갖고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처음 시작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나타내시는데 아멘이시요 라고 얘기를 해요. 아멘이 뭐죠? 아멘? 진실입니다. 맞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기도 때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는 이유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게 정말입니다. 진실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 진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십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해요? 아멘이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죠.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예수님에게 아멘이시라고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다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누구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도 알고요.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는 아이도 알고요. 예배 시간에 조는 아이도 알고요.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형편도 알고 상황도 알고 믿음도 알고 모든 걸 아시는 예수님께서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분이 너희들 좀 어떻게 해라? 차던가 뜨겁던가 믿음이 있던가 헌신을 하던가 어떻게 좀 해봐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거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 십칠 절부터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자기 스스로 뭐라고 하냐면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는 고통받고 있다, 곤고하다, 가련하다, 불쌍해 보인다, 또 가난하다, 눈이 멀었다, 벌거벗었다. 예수님이 이십일 세기 교회들을 보면서, 교회 안의 성도들을 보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시지는 않으실까 고민합니다. 예수님, 나는 부자예요. 예수님, 나는 내 삶은 평안해요. 예수님, 나는 열심히 돈 벌어갖고 아주 떵떵 잘 먹고 잘 살아요 라고 얘기하지만 예수님은 뭐라 그러신다고요? 너는 어떻다? 고통받고 있다.
사도행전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 아그립바와 베스도와 벨릭스에게 뭐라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막 잡아 죽이면서 권세를 갖고 다메섹으로 갔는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바울아 바울아, 네가 뒷발채가 가, 네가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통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나는 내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행동들을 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내 자신을 상처 입히게 되는 행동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시니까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너희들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니네들의 육체의 안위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물질을 쫓아가는 그 삶이 어떻다라는 겁니까? 너희들에게 행복이 아니라 고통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불쌍하다. 그래서 너희들은 어떻다? 가난하다. 그러니 너희들의 눈은 어떻다? 영적으로 두 눈이 막혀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상황이니 그 상황을 좀 해결해봐라. 너희들, 너희들의 옷을 좀 봐라. 너희들 뭐 입고 있나? 벌거벗고 있다. 주님이 오늘 오셔서 이십일 세기 교회들을 보면서 이런 얘기하지 않으시겠냐는 거예요.
아멘.
물질은 넘쳐나요. 세상에 먹을 것은 넘쳐납니다. 굶어 죽는 사람들도 별로 없어요. 나는 예수 잘 믿는다고 그냥 졸래졸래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런데 뭐가 없습니까? 뭐가 없어요? 예수가 없어요. 나는 교회 열심히 다니는데요. 나는 맨날 예배 드리는데요. 나는 맨날 주여 이러고 기도하는데요. 먹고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라는 거 하나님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뭐가 없어요? 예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 좀 사라. 흰 옷을 사서 입어라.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서 좀 봐라 라고 우리의 형편을 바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정금이 되어라, 정금을 사라라는 이야기를 하신 이유가 뭡니까? 너희들 불순물이 너무 많다. 정금은 뭐죠? 정금은?
정금, 순금.
그래서 이십사 케이 정금 얘기하니까 다들 눈이 좀 반짝반짝 거리시는 것 같아요.
정금은 불순물을 최대한 빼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만든 정제된 금을 말합니다. 아, 저도 그거 갖고 싶어요. 얼마 전에 한규현 청년이 왔는데 팔찌가 얼마라고요? 팔찌 막 이만, 이만한 거에서 뭐 몇백, 몇천 뭐 이렇다는데 육백만 원?
육백만 원이래, 육백만 원. 아, 무서워.
뭐, 뭐 좋아 보이더라고요.
시계 삼천만 원.
사-, 시계가 삼천만 원이요? 근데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겉에 두르는 게 삼천만 원이고 삼억짜리여도 내 안에 불순물이 가득한 존재면 하나님이 쓰실 수 없고 예수님이 그 안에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전세값이. 아멘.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 안에 불순물을 빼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뭐라고 써 있어요? 나의 길을 오직 주가 아시나니 내가 단련한 이후에는 주 앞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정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연단해야 돼요.
아멘.
단련해야 돼요. 뜨거운 물에 다 녹아서 그것을 띄워서 금이 나올 수 있는 무게만을 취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무슨 얘기냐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고통은 받았어요. 왜 고통받았어요? 육백만 원짜리 금팔찌 때문에, 삼천만 원짜리 시계 때문에. 근데 그것 때문에 살아간 그 사람들의 신앙의 수준은 어땠다고요? 불순물 가득해서 주님이 쓸 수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내 욕심 따라서 고난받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녹이실 수 있을 만큼 나를 연단해서 주의 일들을 할 수 있는 거룩한 모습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주께서 주시는 고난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 아멘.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주께서 주시는 고난을 기뻐하면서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고생하고 희생하시는 믿음이 살아있고 정직하고 깨끗한 주의 일꾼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흰옷을 사서 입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눈에 안약을 넣어서 보아라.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나는 잘 봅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보니, 구 장 보니까 누가 나와요? 소경이 나와요. 소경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그 눈을 낫게 하셨어요. 보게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끌고 와서 신문합니다. 누가 너를 낫게 했냐? 누가 너를 고쳐줬냐? 안식일날 하지 못하는 일을 누가 했냐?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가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막 비난할 때 그 소경이 난 예수님 믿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사람을 향해서 이제는 죄 짓지 말고 믿음 가운데 잘 살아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셨냐면, 내가 보는 자는 보지 못하게 하고 보지 못하는 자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보게 해주시리라. 그랬더니 옆에 바리새인들이 뭐라 그래요? 그럼 우리는 소경이냐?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소경되었으면 차라리 죄를 용서받았을 텐데 너희들의 본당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주님, 내가 볼 수 있는 눈이 있습니까? 나의 눈이 열려 있습니까? 내 믿음의 눈이 열려서 주의 역사를 보고 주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살아있는 신앙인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주 앞에서 믿음의 눈을 뜨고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육체의 눈에 가려져 있으면요, 지금 당장 내 앞에 있는 사건만 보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주님, 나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내가 주를 보기 원하나이다. 그래서 바디매오가 얘기했죠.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말해요. 야, 너 원한, 뭐 원하냐? 그 전에 야고보와 요한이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저 정치적으로 예수님 왕 되면 좌우에 높은 자리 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주시질 않아요. 그 하나님이 주실 거다 그러고 안 주세요. 근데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 물으세요. 내가 너에게 뭐 해주길 원하느냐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죠? 예수님, 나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보는 걸 원해요. 보는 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주께 간구하시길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보기 원해요. 주님, 내가 예수 보길 원해요. 주님, 내 육체의 눈이 열려서 이제 영의 눈이 되어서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제 평생의 소원 중에 하나가 예수님 보는 거. 제가 간증했지만 저희 할머니 돌아가실 때 그러고 돌아가셨다니까요. 하늘문이 열려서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는 걸 보인다.
돌아가시면 안 돼요, 목사님.
언젠간 죽겠죠. 스데반 집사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앉아있는 게 아니라 서 있는 걸 봤대요. 서 있는 걸. 예수님이 얼마나 기쁘고 놀랍고 보고 싶어, 보고 싶어 하시면 하나님 옆에 의자에 앉아 계시지 않고 벌떡 일어났다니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런 믿음 갖기를 원해요. 이야, 우리 가경중앙교회 성도들, 야, 기다렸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는데, 야, 내가 어떻게 앉아있을 수 있냐. 벌떡 일어나서 우리 성도님들을 맞이할 수 있는 영의 눈이 뜨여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한다. 예수님이 일곱 교회들을 보면서 칭찬한 교회도 있고 책망한 교회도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왜 그러셨냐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죠? 할렐루야.
네.
우리 깨꼬리 같은, 같은 목소리로 아까 누나의 꿈을 불렀던 우리 최상희 목사님도 이 땅에 계신데 그 앞에서 노래를 불렀, 불렀다니 창피하네요. <laughs> 하여간에 그래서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한다. 그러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결과, 결과적으로는 뭘 얘기하고 싶으냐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 두드리니까 너희들 어떻게 해라?
사랑.
마음의 문을 열어라.
아멘.
제가 내일 초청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강사로 성화교회, 성화교회 오나루 목사님네 교회 기도회 때 설교 한번 해달라 그래서 제가 외부에서 다른 교회에 설교한 건 그 교회밖에 없어요.
성화교회. 한번 오십시오.
아, 친하니까 그냥 가서 설교를 했는데 요번에 주제가 그거래요. 형통함, 형통함. 뭐가 형통할까? 뭐가 형통할까? 근데 우리 큐티에 하는데 다니엘서 육 장에 보니까 육 장에 사자굴에 들어갔다 나온 다니엘 보고 뭐라 그래요? 형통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다니엘은 왜 형통했다고 일컬어졌을까? 그가 국무총리여서 그럴까? 그가 높은, 뭐 나라가 망했는데도 왜 형통했다고 했을까? 왜 그랬을까? 창세기 요셉을 보면요, 요셉이 노예가 됐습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그가 형통했더라.
할렐루야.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어요. 근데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형통했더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내 먹거리가 충분하고 이 땅에서의 물질이 많고 아파트 평수가 날마다 늘어나고 그걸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게 우리의 형통입니까? 아니면 무엇이 형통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며 그 음성을 들을 때 문을 열고 그를 맞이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무엇이 형통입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게 형통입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가경중앙교회 성도님들은 그래서 예수님과 늘 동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열심히 손톱을 잡아뜯는 우리 영재가 어저께 위에서 공구가 떨어져서 그거를 피하, 피했는데 눈에 맞았대요.
제가 얘기했어요. 야, 그것이 그 뾰족한 게 떨어졌고 너 꽂혔으면 어떡할 뻔했냐. 감사해라, 감사, 감사한대요. 예, 저 예배 드리러 왔잖아요.
할렐루야.
주님이랑 동행하면 형통하게 됩니다. 인내하시고 기뻐하시며 주께 감사하시는, 우리 영재가 감사헌금 많이 하기로 했어요. 그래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영재 감사헌금은 제가 특별히 여기다 금액까지 올려 예수님과 늘 동행하시는 믿음 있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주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았습니다. 아, 먹을 수 없는 물 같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며 주님이 좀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책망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말씀하신 그 주님이 우리에게 이제는 너희가 가난했던 것을 벗어버리고 정금과 같은 믿음을 사라 말씀하셨습니다. 흰 옷을 입어라 말씀하시고 안약을 사서 발라 믿음의 눈을 뜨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고 우리의 눈을 띄워 믿음을 보는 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의 형통이 무엇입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게 형통이 아니고 그건 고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형통은 예수님과 동행함인 줄 믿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가경중앙교회 믿음의 성도님들은 예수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